오늘 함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열왕기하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 네, 우리 다 찾으신 줄로 알고 함께 세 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읽겠습니다. 예후의 제칠 년에 요아스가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사십 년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시비야 브엘세바 사람이더라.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되 다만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전체 살펴볼 말씀은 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인데, 이 말씀은 요아스 왕의 통치 시기를 통해서 하나님께 신실하게 섬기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요아스가 성전 보수와 또 자신의 믿음의 그 신앙적인 책임을 다하려 했던 부분들을 나타내기도 하고, 그러나 그 결국에는 하나님께 대한 그 믿음을, 그 신앙을 잃어버린 결과를 또 보여주는 본문이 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본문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 생활한다는 것에 대해서는 끝까지 하나님께 신실해야 함을 알 수 있는데, 첫 번째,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과 책임에 대해서 전하면, 요아스는 왕이 된 후에 성전에 그 성전이 무너진 부분들을 보수하기 위해서 제사장들에게 헌금을 모으도록 지시합니다. 이 절에서 오 절까지 그 말씀이 나오는데요. 이는 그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와 헌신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너무나 중요한 장소였기에 이것을 보수하고 돌보는 일은 단순히 물질적인 유지가 아닌 하나님을 섬기는 행위였습니다. 요아스가 제사장들에게 성전 보수를 지시했지만 처음에는 그 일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에 요아스는 제사장들을 책망하고 성전 보수를 위한 헌금을 더 철저히 관리하게 하여서 결국 성전은 수리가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은 단순히 마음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단순히 물질이 아니라 우리의 헌신으로, 섬김으로, 행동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성전 보수를 지금 요아스가 취하고 있는 것과 동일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과 예배도 최선을 다해 준비하고 하나님 앞에 책임감 있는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교회 안에서만 예배 드리는 삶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우리의 삶을 예배로 드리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신앙의 지속성과 또 끝까지 신실함을 유지하는 것을 전하는데, 요아스는 통치 초반에는 하나님께 정말 신실한 왕이었습니다. 우리가 이 절에 읽었던 것처럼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되, 그러나 삼 절에 산당들을 다 제거하지 않았죠. 자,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그는, 요아스 왕은 신실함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아람 왕 하사엘이 예루살렘을 공격할 때 요아스는 보통 하나님께 의지하고 기도하며 나아가야 했었는데, 성전의 모든 보물을 아람 왕에게 주어서 평화를 사는 방법을 선택을 합니다. 이는 요아스가 더 이상 하나님께 의지하지 않고 세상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요아스는요, 신하들의 반역으로 인해 살해당하고 맙니다. 그의 인생은, 그의 왕의 초창기는 정말 신실했, 신실했으나 끝까지 그 신실함을 의지하지, 유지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순간순간 하루하루 또 그 연도가 연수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하나님을 끝까지 더욱더 신실하게 의지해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여정에서도 어려운 상황이 닥칠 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지 않고 세상의 방법을 선택한다면 요아스처럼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질 위험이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와 동행하시는 분이시고 우리에게 친밀하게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늘 위에서 혼자 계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자리에 동행하시면서 우리를 도우시기 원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 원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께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믿음의 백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믿음의 시작만큼이나 끝이 정말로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요아스는 성전 보수를 통해 하나님께 전적으로 헌신했지만 끝까지 그 책임을 다했지만 그 마지막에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하나님께 헌신하고 또 믿음을 다했지만 끝까지 믿음을 잃지 않지는 않는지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끝까지 그 신실한 삶을 살아가며 우리의 믿음을 지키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늘 우리와 동행하실 것이고 우리를 인도하시며 우리를 사랑하시고 보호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그 영원한 사랑, 변치 않는 그 사랑을 끝까지 의지하며 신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 이 시간 새벽기도 나오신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간구하오니 연약한 우리의 믿음을 붙들어 주시사 끝까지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의지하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때때로 삶의 어려운 일들이 찾아올 때 세상의 방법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기도로, 예배로, 찬양으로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고 신뢰하는 우리의 인생이 되어 결국 이기고 승리하는 축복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말로만 믿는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께 헌신하며 책임을 다하는 삶을 주님께 드리는 예배자가 되게 하시고 복을 누리는 우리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새벽 제단에 나와 기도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시사 그 기도에 속히 응답하시고 마음의 위로와 힘을 더해 주옵소서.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이 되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주여 한번 외치고 하나님 끝까지 내가 주님을 신뢰하겠노라고, 삶의 어려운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의지하겠노라고, 기도하겠노라고 우리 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